안녕하세요. 요리를 좋아하는 효성이에요. 여주 십 킬로그램 사서 다양한 요리법으로 즐기고 있는데요. 건조한 여주와 계피를 활용해 식초를 만들어 봅니다. 여주 사십 개 정도 썰어서 십 분 건조기에 육십 도로 사십팔 시간 건조했어요. 잘 말린 여주는 종이컵으로 한 컵 분량을 중불에 예열된 마른 후라이팬에 기름 없이 타지 않게 잘 저어가면서 일 분 정도 볶듯이 덮어줍니다. 약한 불로 여주의 표면을 가열하면 세포벽이 파괴되어 내용물이 더 잘 우러나오고 살균 효과도 있다고 해요. 일 분 정도 덮은 여주는 접시에 펼쳐놓고 식혀주고 팬을 중불에 예열시키고 마른 팬에 계피가루 한 스푼 삼십 초만 덮어줍니다. 덮은 계피가루는 접시에 덜어 식혀줍니다. 잘 덮은 여주와 계피는 용기에 담고 식초 오백 밀리리터 붓고 뚜껑을 닫아서 상온에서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숙성하고 냉장 보관합니다. 여주 계피 식초는 한 달 정도 지난 다음 내용물을 체에 거르고 마시면 되는데요. 식전 또는 식후에 따뜻한 물 한 컵에 여주 계피 식초 한 스푼을 희석해서 아침 저녁으로 마십니다. 자연 팜앤쿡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